야, 이제 완전 느나모드입니다, 여러분. 느나모드. 느나모드. 던지면 나와. 안녕하세요, HITmachineKorea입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추곡 낚시터에 나왔습니다. 네, 이곳은 향어가 많은 곳인데요. 오늘 열심히 낚시해서 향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ITmachineKorea 추곡 낚시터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처음에 던질 때는 떡밥을 좀 많이 달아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뭐야, 씨. 아유, 왜 메기가 나와. 아씨. 아이, 몸에 걸렸네. 아, 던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몸에 이렇게 메기가 걸려서 나왔습니다. 잇머신 메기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상한데. 어, 뭐야. 오, 입질이 진짜 무슨 붕어처럼 약간 향붕어 같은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작은 녀석이라서 그런지 그런 입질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향어, 야, 이렇게 작은 향어는 처음 잡아봅니다. 잇머신 향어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뭐야. 오, 힘쓰네. 야씨. 어, 사이즈가 한 사십 정도 되는 배가 빵빵한 메기입니다. 아, 왜 니가 나와. 힛머신 메기.
자, 이번에도 아주 작은 향어가 나왔습니다. 히트머신 향어 새끼 잘가. 어, 요 몇 주 동안 낚시를 거의 매주 다녔는데요. 꽝이 없습니다. 한 번도 못 잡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고기들의 활성도가 올랐다고 봐야 됩니다. 어, 저 뭐야? 지금 저렇게 올라왔어. 아이씨. 저 같은 초보도 이렇게 잘 잡는 거 보면 고기들의 활성도가 확실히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음. 또 요만한 게 나왔습니다. 짜증나. 히트머신 향어. 빨라가. 빨라가. 고기가 털어가가지고 지금 배가 왔습니다. 아. 네, 여러분. 그 작은 향어들은 한 사십, 삼십오 정도 되는 향어들은 그 향붕어 입질이랑 좀 비슷합니다. 그 향어 같은 경우에는 빙글빙글 돌다가 쭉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기다리면 또 쭉 올라갔다 내려가고, 요렇게 조금은 패턴이 있는 입질인데, 지금 여기 작은 향어들의 이런 패턴을 보니까 향붕어처럼 진짜 살살 까딱 까딱 올리고 쭉쭉 올리고 약간 그런 입질입니다. 향붕어랑 향어랑 입질이 좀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한 사십 정도 되는 것들. 진짜 한 삼십 센티미터 딱 그 정도 됩니다. 요런 향어들은 진짜 향붕어 입질이랑 거의 흡사합니다. 네, 그래 잡았습니다. 잇모신 향어 잘가. 엄마 데리고 와. 아빠 데리고 오든지. 네, 요만한 게 또 나왔습니다. 잘가. 절로 가, 절로. 아빠 모시고 오라고. 요 막내 녀석, <laughs> 야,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요 막내 녀석을 끝으로 오늘 낚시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잇머신 막내 향어 잘가.
오늘 완전 향어 느나 모드입니다. 거의 집어가 확실시 된 상태에서 작은 향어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향어가 작으면 작을수록 향붕어와 입질이 많이 흡사한 것을 알았고요. 오늘 짧게 낚시했는데도 아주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좀 더 큰 고기를 잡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ITmachineKorea 다음 낚시터로 출발합니다.